안녕하십니까. 톡톡톡 수다의 최성죽입니다. 여러분, 요즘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죠. 비를 많이 오고 그 다음에는 밖에 나가면 솔직히 크게 북한에서처럼 어 우리나라에서는 뭐 밖에 나다니는 사람들이 비 장마철이랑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는 나다니는 사람들이 별로 없답니다. 또 혹간 나다니는 사람들 다 우산 쓰고 비옷 입전하면 거의 다 자가용 차를 타던가 어 모든 게 더 비가 와도 다 대비할 수 있게 우비에 다 맞게 다 됐으니까나 뭐 크게 무슨 뭐 불편이가 불편을 뭐 느끼거나 그런 거 있는 것 같지 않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어 어떤 분이 저에게 어 이게 비가 와 많이 오고 북한에서 이렇게 홍수랑 나면 어떤가, 그 어떻게 대비하는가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간단히 하려고 합니다. 저희 북한에서도 비가 정말 많이 올 땐 정말 형편없이 많이 옵니다. 그래 우리는 북한에서는 칠, 팔월을 장마철이라고 합니다. 장마달이라고. 그리고 칠, 팔월에 장마칠 때는 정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특히 저처럼 산에서 사는 사람들, 저희 지역에서는 그 산에 나무가 많이 다 베버려서 나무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 산 사태가 나도 밑에 나무가 없으니까 다 쓸어내린 일이 너무 많단 말입니다. 저도 장마철에 아침에 자고 가서 눈 뜨고 눈 떠서 문을 열고 나가니까 나 산에서 살 때 앞에 강해밭이 뚝 또 내려가 저 밑에가 붙어 있답니다. 홍수가 나서 그 강해밭이 통째로 쓸어 이 밀려나가서 말입니다. 제가 너무 놀라서 세상에 하룻밤에 밭이 어떻게 그렇게 훌 잊어버리다가 저 끝에 가서 밭이 생겨날 수 있습니까? 그렇게 홍수가 많이 난단 말입니다. 또 한 번은 그 홍수가 많이 나서 그 다리가 상창이라는 데 있는데 그 상창에서 다리가 그, 어, 칠월 이십칠일 날 그 전승기념일을 맞은다면서 그 칠월 이십칠일 날에 꽃을 가지고 그 태양상이라는 데 있습니다. 그러니까 태양상에 그 꽃을 갖다 줄라 이렇게 놀러 갔다가 사람들이 다리를 건너오다가 다리 그 와이어가 풀려가지고 이렇게 출렁다리인데 그 와이어가 풀려가지고 장마철에 통기 한 사람이 칠십 명이 남아 떨어져 다 생죽음 당한 그런 사실도 있단 말입니다. 물이 불고 이 산사태가 나면 그렇게 무섭게 번진단 말입니다. 한국도 이거 보도랑 아 뉴스를 하죠. 뉴스에 보면 이 산사태가 나서 이러니까 장마철엔 꼭 조심하라고, 그 다음에 이상기후 그 이거 기상 그걸 대줄 때도 보면 모든 걸 주의하라, 산사태 대비하라, 농작물 그것도 주의하라, 뭘 다 그 경고를 미리 다 알려주고 위험성 그런 주의보로 다 알려주는데 북한은 전기가 없고 하니까나 기상관측도 이거 일기예보도 진짜 제바로 알아듣기 힘들단 말입니다. 언제 비 오는지 어떻게 눈이 오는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홍수나고 산사태 나는 것도 저희 제가 산에서 살 때는 구름이 떠가는 거, 바람이 부는 거, 별이 뜨는 거, 안개 끼는 거 이런 거 보고 우린 자체적으로 기상관측소처럼 이렇게 알아맞춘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거의가 좀 사실은 틀리지요. 그렇지만 육감적으로 그거 보고 바람이 많이 불고 이거 날이 흐리면 아 이게 조금 이게 바람이 거치면 소나기 오겠구나. 그 다음에 구름이 낮아지니까 구름이 하늘 높이 뜨면 맑은데 구름이 낮아지면 아 이게 비가 오려고 이러는구나. 그 다음에 제비가 많이 날아가던가 그 다음에 이 새들이 막 무리져 날아다니면 아 이게 인차 장마지겠구나. 이렇게 우리는 어 주쿵적으로 추상적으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단 말입니다. 저희 지역에서 저희들은 일기예보로 알지 못하니까나. 그리고 혹시 티비로 볼 때 보면 그 일기예보 나오는 거 보면 맞을 때 있고 틀릴 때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어떻게 정확하게 맞겠습니까? 그렇지만 한국은 보니까 거의 다 맞더란 말입니다. 일기예보가. 제가 그래서 야 역시 이게 모든 게 발전된 나라에서 내가 사니까 이게 일기예보도 거의 다 맞고 진짜 내리 비 오나 무조건 그날은 비 오고 하는데 저희들은 그 일기예보로 또 어, 사람이 제가 간절히 좀 심하단 말입니다. 그래 막 매난이 갑자기 이렇게 다리가 막 쏘면 아 이거 내리 비 올래는가 우스갯소리로 이런단 말입니다. 그럼 진짜 그 다음날에 비 온단 말입니다. 그렇게 우리가 음 좀 웃음에 제가 이야기하지만 어처구니 없는 정말 우리가 일기예보로 지금 우리저로 추정하고 이렇게 알아듣고 그거대로 하느라 가지 않습니까? 그리고 산사태랑 날 때는 정말 굉장하게 난단 말입니다. 산이 통거 다 또 내려가고 길이 다 막혀서 물이 불어서 저는 산에서 이제 살 때 이제 장마당에서 장 보러 와야 되는데 저희 앞에 다리가 다 또 내려가고 물이 산사태 내리고 이 장마철에 제가 홍수 나서 다리가 다 또 내려가서 마을로 내려모은단 말입니다. 그래서 산에 요런 오솔길로 있잖아. 산을 타고 장마당으로 오는데 있잖아. 정말 한 발만 잘못 뛰면 이런 낭떠리에서 떨어진단 말입니다. 정말 그런 데서 제가 장 보러 다니고 거기서 쌀로 이거 쌀이 식량을 싸가지고 메고 열다섯 킬로그램 스물 킬로그램 메고 거기 올 때는 그 산길에 발이 잘못 뛰들면 정말 오던 일량이 다 밑에 다 묻히는 정도로 그렇게 험한 길을 다니곤 했단 말입니다. 근데 제가 우리 내 한국에 와서는 그런 걸 한번 느껴본 적 없고 제가 이 주변에도 다 포장도로 돼 있고 정말 도로가 잘 돼 있고 산에도 나무들이 너무 무성하니까 산사태 난 거 아직 제가 와서는 아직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어느 지역에 산사태 났다고 어, 뉴스에서 알리는 거는 봐도 제 눈으로 본 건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리고 저 강원도 그 먼 지방 그 산골이랑 가도 정말 도로들이 다 잘 있고 강원도 그 산골일수록 나무들이 더 많고 모든 거 정말 복지고 뭐이고 이 시설들 잘 해놔서 산사태가 날 위험성이 있을 것 같지 않답니다. 앞만 봐도. 그리고 산에 그 이거 사태가 나서 한데도 그물로 다 그 포장하고 야 정말 잘 되었답니다. 그런데 북한에다 그걸 정말 감히 상상도 할 수도 없고 대비도 할 수 없는 일이잖아. 한국에 이거 산사태 예방하고 이거 홍수 예방해서 이렇게 쫙 설치해 놓은 거 보면 저는 그걸 보고 북한에서 있을 때 저희들은 그 산사태 나고 홍수 날 때 그 고생하던 일, 그 다음에 산사태 나서 집이 무너져서 집에서 인명피해 나서 사람이 막 깔려 죽은 그런 게 있었단 말입니다. 제가 저희 지역에서는. 그래 산 밑에다 이렇게 땅집이 여기서는 단, 어, 그러니까 단독주택이라 하던다. 우리는 그, 어, 문화주택이라 한단 말입니다. 쫙 졌는데 그게 이제 산사태 나서 그랬으니까 집이 통째로 활 들이채서 물려서 제가 아는 그 같이 농장이라던 그 집에서는 애가 큰 애가 한 열 살 더 먹어 한 열일곱 살인지 열여덟 살 됐던 애가 글쎄 그 산사태 쨍가에 묻혀가지고 죽은 적이 다 있었단 말입니다. 그걸 보면 막 정말 지금도 그거 생각하면 소름이 끼칠 일이죠. 그래서 산사태 나면 그렇게 대비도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, 어, 강원도 쪽에 가니까 산사태 날 그 지역들에는 다 멋있게 이렇게 콘크리트로 다 하고 잔디를 백 퍼센트 다 심고 정말 너무 잘 돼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거는 이제 비가 새고 이제 산사태 나기 전에는 산에서 그 막 내려오니까나 우리 집은 그 산 골짜기 밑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산 이 밑에 있단 말입니다. 영이 영마리가 여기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걸 이제 그 밭에서 이제 산사태 내려올까봐 항상 무서워서 조마조마 있단 말입니다. 그리고 비 오면 사발이고 뭐 일체 그릇이랑 그릇은 그거 다 집안에다 들여놓고 무릎 한쪽 구벽에 아들하고 제하고 이렇게 쭈그리고 있었단 말입니다. 그랬으니까나 그 장마 진다 하면 무시해서 집에서 자기도 무섭단 말입니다. 그리고 마을에서는 저는 산에서는 그렇게 했죠. 마을에서는 그, 어, 장마지 따면 마을 주민들 다 철수시켜서 학교 운동장이라도 어디 가 있는단 말입니다. 사고 나는 게 너무 많아서 돼지 떠내려오지 뭐 나무 떠내려오지 집이 떠내려 별난 게 다 떠내려 정말 무섭단 말입니다. 그래서 북한에서는 그 산사태 대비를 하고 하는 게 잘 다 안 돼 있어서 정말 저희 지역에서는 산사태 나고 그 다음에 강이 불어나서 뚝이 넘어나서 집에 강물이 들어차서 제가 물에 둥둥 가장진물이 또 내려가도 정말 어디서 나라에서 그 지원을 받는다는 건 좀 드물고 정말 힘듭니다. 그 전에 옛날에는 정말 나라에서 뭐 그런 거 많이 해주고 했는데 지금은 지원이란 자체도 없고 집 가장짐을 잊어버리고 집이 허물어도 본인이 다 스스로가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든 상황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장마철이니까 비가 오고 이런데 저는 이게 비도 안 새는 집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앉아서 이렇게 방송이나 하고 있으니까나 장마철이나 홍수철이 그 가슴 아프던 일들이 정말 이렇게 아픈 추억으로 제가 다시 오늘 이렇게 삼삼히 떠오르네요. 그래 오늘 질문에 대한 답으로 어, 북한에서 산사태나 홍수가 나면 어쩌는가, 또 장마철은 어떻게 대비하는가 하는 이야기를 그저 간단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